작년 늦은 가을쯤이 됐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맨 처음에 해보자라는 얘기가 나왔을 적에. 그래서 생각을 했겠죠. 김광석의 음악을 며칠 꼬박 들으면서 마치 신기 받듯이 어떤 이야기를 좀 다오라고 하면서 썼습니다. 디셈버는 잃어버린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잊혀진 시간에 관한 얘기죠. 근데 생각해보면 잊은 줄 알았는데 어느 한순간 가슴에 아직도 남아있는 기억에 관한 얘기입니다. 사람들은 통상 그거를 추억이라고 얘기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픈 사랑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련한 설레임일 수도 있을 겁니다. 한 남자가 있습니다. 저희 작품에 나오는 그는 직업이 국회의원이에요. 그리고 그는 젊은 시절 사랑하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녀는 세상을 떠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그는 20년이 넘는 세월을 가슴 속에서 지우지 못한 채 포근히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와 똑같이 생긴 어떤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혼란스럽겠죠. 그리고 세상 밖으로 드러내지 않았던 마음속에 꽁꽁 숨겨놨던 비밀스러운 감정이 다시 되살아납니다. 여기는 이미 사라진 사람들을 추억하고 만나고 싶을 때 만나러 오는 곳, 추모공원입니다. 아직 겨울은 오지 않았고요. 늦은 가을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하나하나의 이유들이 있었겠지. 살아야 했던, 그리고 이렇게 가버린 이유들. 가끔 이런 곳에 와보면 여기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사는 게 도대체 뭘까? 그런 의문이 들어. 아이고, 여기 내 또래도 있구만. 작년에 가셨네. 저 나이에. 어이구, 이분은 천수를 누리셨구만. 아흔이 넘어서 가셨으니. 나나 지욱이나 우리 나이쯤 되면 하나 둘씩 보낸 사람들의 수가 많아져요. 아가씨도 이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끔 생각나. 먼저 가신 양반들이 지금쯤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아님 살아있었다면 지금쯤 이랬을 텐데.
이 사람 어떡해. 말도 안 돼. 정말 나랑 똑같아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그냥 지욱이를 이해해줘요.
왜, 어떻게 죽은 거죠?
사고였는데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정말 사고였을까? 많이 닮았죠? 아주 혼란스러울 정도로.
근데 되게 이쁘다.
향기가 좋네요. 가족들이 얼마 전에 왔었나 봐요. 날이 추운데도 아직 활짝 피어있네요. 아니면 감독님이 오신 건가? 아, 이상하다. 나 지금 왜 막 감독님이 보고 싶지? 아, 리허설인데 늦었다. 다음에 봐요, 아저씨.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요, 전철이 빨라요. 근데 아저씨도 저분이랑 친하셨죠? 아니, 그러니까 나 봤을 때 반가웠었죠?
아이고, 아유, 의원님이 나오셨어요.
잘 지내셨죠?
아이고, 저야 뭐, 아이, 여기 있는 양반들보단 잘 못 지내요. 아이, 근데 의원님 요새 많이 바쁘실 텐데. 야, 이 봄은 이 다 이 정성이에요. 엊그제도 왔었다가 오늘도 온 거 아니에요.
예, 뭐 그냥.
야, 이분은 이 심심치는 않겠다. 일주일마다 와가지고 이 얘기 저 얘기도 해주시고 이 꽃도 갈아주고. 아무튼 그 이번엔 또 당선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자욱하게 내려앉은 먼지 사이로 귓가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그대 음성 빗속으로 사라져버려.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사랑했지만.